자, 오늘 뉴스장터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기록의 사나이 대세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방금 들어온 따끈따끈하면서도 반가운 소식을, 정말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의 총 조회수가요, 이렇게 십육억 뷰를 돌파했다는 반가운 소식이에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 유튜브 채널이 이렇게 십육억 뷰를 달성했는데, 임영웅은 이렇지 않습니까? 유튜브에서도 제왕이다, 이렇게 지금 표현이 되고 있어요. 텐아시아의 보도에 따르면 임영웅 유튜브 제왕으로 떠올랐는데, 왜냐하면 어, 유튜브 채널 분야에서 인기 아티스트 부분, 연예인 아티스트 중에서는 가장 많은 조회수를 보이고 있는 어, 유튜브 채널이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서 인기 아티스트 부분에서 탑 원을 차지하고 있는 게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인데, 이렇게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기준입니다. 팔월 십오일 기준으로 십육억 뷰를 돌파해서요. 어, 지난 십일일에, 어, 십일일입니다. 십오억 구천만 뷰를 돌파한 이후에 사 일 만에 천만 뷰가 늘어나서 이렇게 자, 십육억 뷰를 돌파하는 새로운 기록을 세웠는데, 어, 지난 유월 이십이일에 십오억 뷰를 돌, 도, 돌파한 이후에 오십오 일 만에 이렇게 일억 뷰가 늘어나서 십육억 뷰를 돌파했다는 정말 반가운 소식, 새로운 기록을 세웠다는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리는데요. 임영웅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면요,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구독자가 백사십만 명이고요. 임영웅의 쇼츠의 구독자는 이십삼만 칠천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정보에 들어가면요, 이렇습니다. 십육억 뷰, 십육억 팔십칠만 뷰를 찍고 있다 라고 하는 이런 기록이 어, 있고요. 홈에 들어가면요, 이렇습니다. 임영웅이 최근에 올렸던 자, 앵콜 공연의 티저 홍보 영상이 자, 업로드 하루 만에 사십이만을 찍었네요. 엄청납니다. 그리고 그 직전에 올렸던 임영웅의 아버지의 뮤직비디오도 육 일 만에 이렇게 백삼십만 뷰를 돌파하는 등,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것마다 인기 영상이 되기 때문에 누적 조회수도 이렇게 사 일 만에, 보통 사 일, 오 일, 육 일 만에 이렇게 천만 뷰씩 늘어났는데 십육억 뷰를 돌파할 때는 사 일 만에 천만 뷰가 돌파했고요. 그리고 일억 뷰를 늘리는 데는 오십오 일 만에 이렇게 일억 뷰를 늘려서 이렇게 어제 기준입니다. 팔월 십오일 기준으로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의 총 조회수가 십육억 뷰를 돌파했다는, 자, 새로운 기록을 세웠다는 반가운 소식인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 유튜브 채널 안에 인기 영상은 이렇습니다. 아버지의 뮤직비디오는 육 일 만에 이렇게 백삼십만 뷰를 찍고 있고요. 무지개 무대 영상 같은 경우는요, 여기 보이시죠? 칠백육십팔만 뷰를 찍고 있고요.
창원 콘서트에 평생 잊지 못할 눈물의 순간은 칠백삼십사만 뷰를 찍고 있네요. 그리고 아버지의 음원 영상의 조회수가요, 십육 일 오전 현재입니다. 구백삼십구만 뷰를 찍고 있어서 지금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에 천만 뷰를 돌파한 영상이 마흔세 개지 않습니까? 마흔세 개 이후에 지금 천만 뷰 돌파하는 마흔네 번째의 영상 탄생이 지금 늦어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어, 정규앨범 신곡 관련해서 이렇게 여러 곡을 이렇게 나누어 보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 이 전에 올렸던 영상 같은 경우는 옛날 영상이어서 좀 조회수가 적어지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마흔네 번째의 천만 뷰 돌파 영상은 아버지의 음원 영상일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여기 보이시죠? 구백삼십구만 뷰를 찍고 있어요. 과연 언제쯤 천만 뷰를 돌파할지 하는 부분도 관심거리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정규 앨범의 수록곡 중에서 가장 많은 조회수를 보이고 있는 것은 역시 타이틀곡인 다시 만날 수 있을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다시 만날 수 있을까의 뮤직비디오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천팔백팔십칠만 뷰를 찍고 있어요. 삼 개월, 업로드된 지가 삼 개월 됐는데요. 이렇고요. 무지개 뮤직비디오는 칠백이십오만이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의 블루스 같은 경우는 천사백팔십오만. 그리고 어, 정규앨범 수록곡은 아니지만요, 사랑은 늘 도망가는 이렇게 십 개월 만에 사천오백삼십오만 뷰를 찍고 있고요. 연애편지의 뮤직비디오는 칠백사십팔만 이렇게 찍고 있고요. 사랑의 진짜는 칠백오십육만. 어, 정규앨범 수록곡 대부분이 칠백만 뷰를 넘기고 있다. 사랑역 같은 경우도 칠백삼십일만인데 인생찬가는 육백팔십육만 뷰를 찍고 있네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다시 돌아오면요, 이렇습니다. 임영웅은 기록의 사나이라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기록을 세우고 있는데 이렇게 유튜브 채널의 총 조회수 부분에서도 십육억 뷰를 돌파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은 이렇게 유튜브 뮤직 채널 부분에서도 인기 아티스트 부분에서 이렇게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소식, 그리고 총 조회수가 십육억 뷰를 돌파했다는 반가운 소식, 방금 들어온 반가운 소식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